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천국 행진곡을 부른 다음에 대표 기도를 만나교회 우리 본 실무 총재님 되시는 백이상 목사님께서 대표 기도를 인도하시겠습니다.
배진성 목사님께서 나와서 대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말씀의 동산, 은혜의 동산, 기적의 동산, 하늘산 기도원에 이천성 목사님 어이 숨겨져 있는 이곳에서 지선협 주관으로 성회를 열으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밤에도 세우신 강사 목사님 성령의 정중에 붙들으시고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마른 골짜기에 뼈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생명의 성령의 바람을 불어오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대언할 때 연락되는 역사와 연합되는 역사와 하나되는 역사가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온 지구촌을 살리는 지선협 부흥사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박영조 이사장 목사님을 비롯해서 모든 임원 목사님들, 회원 목사님들, 오늘 밤에 모인 사랑하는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들에게 한없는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밤에도 입이 열려 방언하며 통변하며 환상이 열려 예언하고 오늘 밤에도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 후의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지선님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입이 열리고 오늘도 마음이 열리고 하늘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오늘 강사 목사님을 통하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순서 우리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고 영광 세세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 감사하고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특별 순서로 우리 강명준 대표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특송을 하시겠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